김윤희님이 별풍선 일흔다섯 개를 선물했습니다.
빅맥 지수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저는 자러 가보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로니 형님 안녕히 주무세요. 좋은 꿈 꾸세요. 아니, 꿈꾸지 마세요. 꿈꾸, 꿈꾸면 잠 잘 못 자는 거라 그랬어. 꿈꾸지 마시고요. 잘 자요. 남자인데도 애교 작살인데. <laughs> 아, 큰가? 오늘도 살짝 쌀쌀하네. Hi. 어. 아, could you please say hi?
Hey, what up? Are you live streaming?
와, yeah, live stream. 와, 멋있다.
Hi from Madrid.
<laughs> Ah, yes.
I'm actually from the U S.
Nice to meet you.
Take care, guys.
It's so, so cool. 오, 멋있다. 목소리 뭐야? 멋있다. 나도 남자인데 멋있다, 되게. 개존절의 목소리 진짜. 간달프 젊은 시절이라고? 진짜 이런 목소리 듣다가 미국 가가지고 <laughs> 이렇게 하면은 진짜 정 떨어지긴 하겠다, 그치? 자, 스페인, 스페인, 아, 마드리드 맥도날드에 도착을 했습니다. 과연 우리나라와 가격이 얼마나 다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뭐 한다 또. 아, 어제, 어제 공연 그대로 하네. 와, 씨, 엄청 커. 가격 얼마일까요, 과연? 잉, English. 여기에 일단은 스페인어, 영어. 이건 뭐야? 이거 프랑스, 프랑스 사람이고. 아, 독일이야? 어메, 독일. English로. 자, 갑니다. 빅맥이 뭐야? 빅맥이, 아, 여기 있다. 이게 빅맥이죠. 자, 사 점 사오 곱하기 천사백 해보세요, 여러분들. 육천이백삼십 원이네요. 자, 세트 한번 해볼게요. 세트. 이게 세트잖아, 그치? Large 말고 medium으로 가보겠습니다. 육 점 구. 구천육백육십 원. 큰 거 만 육백사십 원입니다. 작은 거 먹을게요. 거기다가 그냥 기본으로만 시키고, 콜라도 그냥 코크. Another side menu chicken wing 하나 먹자. 햄버거 하나는 부족하니까. 총 치킨까지 구 점 삼 유로. 만 삼천 원이네요. Complete order. 아, 여자 한 명 앉아있는데. 어, 일어난다. Can I have? Thank you. 오, 좋은 자리 났어. 좋은 자리 났어. 자, 하여튼 좀 비싸네요. 그쵸? 몇 배 비싼 거야? 일 점 오 배 비싼 건가? 잘 먹겠습니다. 오, 맛있겠는데요? 한국에도 이런 게 있나? 고릴라. <laughs> 시간 지리네, 고릴라. 자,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있나?
음, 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음식들이 짠 거야? 좀 짠데 맛있어요. 어? 아, 케첩이 안 들어가 있네. 원래 케첩 안 들어가 있나? 케요네즈 같은 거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햄버거야. 그냥 뭐 한 끼 때우기 좋은 것 같기는 해요. 광주 사람이 스페인에. 광주 사람은 스페인 가면 안 됩니까? Yeah.
Can I ask you your uh, social media?
Uh, yeah. It's um, but uh, you you should uh, download this application and uh huh, and I have YouTube channel.
Where? Sinon, je
Yeah, it's a Korea live stream platform, and I have YouTube.
Mm-hmm.
YouTube, yeah. <laughs> Where are you from?
Paris. Paris.
Paris. Ah, I, I will go to Paris on March.
Ah, I hope you have a great time.
Yeah, yeah. <laughs> Thank you. Bye bye. Good day. 카리나 사진 한번 보여드릴까요? 못 보신 분들도 계실 수도 있으니까 카리나 사진 오늘, 오늘 게스트 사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친구는 여러분들 펍에서 만난 친구예요. 자, 이 친구입니다. 키 백칠십사. 불가리아 친구입니다. 우리 나이로 스물셋? 넷 정도? 스물, 여기 만 스물두 살이니까. 이 친구입니다. 선셋 바 게이퍼. 이걸로 보여줄게. 그러면은 저쪽에 이제 sunset이 있잖아요. 연예인 이상형은 없는데 최근에 제가 가장 최근에 이제 티비를 봤을 때 런닝맨에서 나온 거 보고 그 우리 이광수 선배님 여자친구 누구지? 아, 이름 까먹었다. 그분 예쁘시던데요, 되게. 이선빈 씨, 이, 어, 이선빈 선배님이요. 남의 여자 좋아하는구나. 아니, 팬인 거지, 여러분들. 뭐 결혼하면 팬 되면 안 됩니까? 그냥 애인 있으면 팬 되면 안 되나요? 저는 그, 그러면은 선우용여 선배님 못 좋아합니까? 근데 왜 호칭 선배님이라 쓰시나요? 그냥 일종의 우리 방의 어떤 그런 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강원이랑 똑같은. 카리나 왔다. <laughs> 야, 얘 진짜 키 백칠십사. 지금 오는 친구가 카리나입니다. 우. <laughs> 이 친구가 여러분들 카리나예요. 안녕. Uh, have you been there?
No.
No? First time?
Yep.
So what did you do today?
And I slept all day. <laughs>
하루 종일 잤다고? Um, 시험 어떻게 잘 봤냐고 어떻게 물어봐야 되지? Uh, how, how was your test?
My test good.
음.
I still don't have result, but I think it was good.
아, 아직, 아직 뭐 결과가 안 나왔는데 잘 본 것 같다라고 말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음.
왜 이렇게 오래, 오래, 오래 걸리는 거야? 왜 이렇게? 여기는 여러분들, 음, 스카이바 삼백육십이라는 곳입니다. 구글에 한번 쳐보세요. 한 시간을 줄 서네. 이게 마지막 줄이지 않을까. 와. 오. <laughs> 와. Feel cold?
A bit, but yeah.
A bit? Okay. No, it's okay. Yeah.
Which cocktails do you like?
Sex on the beach.
I they don't have it.
I don't have? 이 친구 불가리아 출신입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우리 이제 구경하자. 보여드, 보여드릴게요. 요것이 바로 스페인이구만. 이야, they said wow, wow.
Yeah.
자, 삼백육십 도니까 삼백육십 도 다 보여드릴게요. 오히려 또 야경이 무드가 또 그 좋네요, 그쵸? 그 vibe가. 자, 이쪽, 이쪽이 더 대박이네. 제가 알기로는 저게 마드리드 그 궁전으로 알고 있거든요. 이야, 비행기 살짝 높이 떴을 때 보는 것 같다, 진짜. 음, 산이 없네, 그러고 보니까. 어? 저기는 바다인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그 가운데 뭐 떠 있잖아. 저기는 바다 같은데? 아닌가? 까매가지고 바다 같은 느낌도 드는데? 까리나? Very beautiful. 살다 살다 불가리아 친구랑 또 이렇게 이런 예쁜 데서. 에. 콧대 봐봐, 옆모습 봐봐. 와, 코가 안 그래도 여기서부터 높은데 이 코, 코끝이 한 번 더 올라갔어.
We can ask someone to make one picture of us together.
아, 같이 사진 찍재. 와, 와, 미쳤다. <laughs> Nice. Yeah. <laughs> Why try? <laughs> 오케이, 자. <laughs> Scared? Don't be scared. One, oh, one, two, three. One, two, three. Come on, come on, come on. Yeah. <laughs>
Someone to make of us. Can you make one picture?
잠깐만, 일단은 여러분, 여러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Nice. Nice place. 음. 매실이요, 매실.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No problem. It, no. It's my pleasure.
Ah,
음. <laughs> 형들이 알려준 거 이렇게 고맙다고 했을 때 어, no, it's, no, it's my pleasure.
cheers.
Cheers. Oh, good. I like it.
You know, when you give cheers in Bulgaria, you look into the eyes of people.
Twice?
To the eyes, like you make eye like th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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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Yeah. Cheers. <laughs>
나 이거 알아. 이거 짠할 때 눈 마주쳐야 돼, 여러분들. 그래서 방금 얘가 말한 게 불가리에서 짠할 때 눈 안 맞추면 뒤진다고 하는 것 같은데?
Do you have a favorite singer?
아, 야야, 스티비 원더. <laughs> 아, 알켈리, 알켈리. I believe I can fly. 아, 알켈리. New?
I don't really have favorite.
아, really? 아. <laughs> 아, can, can I see our picture?
Oh yes, I wonder as well.
Yeah. 아, they, they wondering. 음. 봐봐, 여러분들. 제가 말했죠. 이, 이, 이 발끝과 이게 되게 작다, 이게 넓으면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찍으면 키가 작아 보여. 카리나가 백칠십사고 제가 백팔십이잖아요. 예. 오, so nice. 그 다음에 봐봐. 이런 느낌으로 찍어야 내가 찍어준 거거든요, 이거는. 이런 느낌으로 찍어야, 이거는 위에서 일부러 아래로 찍은 거고, 위에서 일부러 아래로 찍은 거고. 봐봐. 이렇게 찍어야 됩니다, 사진은. 이 발끝과 이게 이래야 딱 그 사람의 그 비율이 나오는 거예요. 제대로 저 제가 찍어준 겁니다, 이거는. 이렇게.
No?
<laughs> You like?
<laughs> I like this one. I like.
Ah, really? Okay. 자, 이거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음, 딱 뭔지 알겠다. 육포네, 이거. 육포인데 조금 더 오징어 식감이에요. 그리고 짜. 음, salty a little bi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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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And also very smooth.
음, 음, smooth. 아니, 근데 되게 여러분들 눈빛이 되게 섹시하다. 눈이 초록색이어가지고 눈빛이 되게 섹시하네요. 까리나가 왔네. 했는데 추워? 춥지? 오케이, let's 아, 아.
와, 여기 춥네. Good? Better? Cheers. <laughs> 무조건 형들 눈 마주치고.
I have a question.
아하.
What is some stereotype that uh, you have about Europeans?
아하. 스테레오타입이 형들 그거거든요. 인종, 그러니까 아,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고정관념. 어, 맞죠. 선입견. 유럽 사람들한테 선입견, 고정관념이 있냐라는 거지. 우리 뭐 있지? 아, take a shower. They rarely take a shower.
Oh, that's a stereotype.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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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it's not me.
What?
Just, just someone.
I know, I know.
Yeah.
Yeah, but whoa, <laughs> that's not true.
Wow. Okay. How how many how, how many times um do you take a shower?
<laughs> People take showers a day or once or twice, but not
A day, a day. 아, 그치, 그치. 아, it's, it's just uh, some people stereotype. 좀 약간 open mind, open minded to. 아, yeah. <laughs> uh, okay. If you okay, yeah, I'm okay. Okay, let's yeah, like this.
ah.
Uh, uh some people, yeah, yeah.
Some people are like that.
But uh, it's uh, still uh depends on yeah, uh-huh, person.
Yeah, it depends on the person.
Okay. Do you have some stereotype with with Asia?
I don't know.
Huh?
I don't know.
아, 아, 이것도 있다. Okay, one more. We have a lot of uh, security uh, camera. A lot of yeah, but uh, in Europe, no.
Yeah. No.
So dangerous. At, at night time. Is it is it um uh, dangerous?
Dangerous? If you're at the wrong neighborhood, yes.
Uh huh. Uh huh. Uh huh.
But in general, for example, Madrid is safe.
Uh huh. Hmm. Ah. Yeah, yeah. I I I I think Madrid uh very safe, but uh, South America.
Oh, no, yes.
Yeah, <laughs> yeah. Brazil.
Yeah.
Yeah,
But in Europe, I think it's uh, safe.
I say.
Yeah.
But uh, many uh pickpocket.
Oh, al- always.
Yeah, and robber. Uh, yeah, yeah.
In Madrid, in Paris, a lot.
Uh-huh. Uh-huh. Yeah, in Paris. Yeah.
In, I was in Paris and someone stole my phone.
Uh-huh. Really?
Yes.
In, in, in your pocket.
It was in my jacket.
Oh my God. You should here. Put, put here.
I know, <laughs> I know, but
어? 여기도 그건가? Glass, glass, 아, 아니구나. 어, 맞네. 와. <laughs> Oh my God.
oh wow.
<laughs> Oh my God.
I had really good time.
Thank you very much. No, thank you. You didn't have.
Pleasure.
Going to the movies when I was a kid, thinking that I was a
Bye bye.
Bye. Thank you
part of
Bye bye.
very much.
it.
Bye bye.
I really thought that Wingardium Leviosa was gonna work and now it's over.
Bye bye. 되게 진짜 멋진 풍경에서 멋진 분위기에서 멋진 여자랑 멋진 추억 만들었, 만들었습니다.
That's when I was a kid. Super Mario and I had a special bond. We both got sad when Yoshi was gone.